결론은 가성비 있게 P31을 용량에 맞게 사자. 안녕하세요, POtoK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이유는 이번에 SSD를 추가하여 업로드를 해봅니다. 그전까지는 P41로 영상, 사진 편집을 진행하고 게임들도 모두 한 곳에 설치하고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용량에 대한 압박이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상 하나 편집하면 기본적으로 20에서 30기가 이상이 되고 백업을 하더라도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제때 해놓아야지 안 그러면은 용량이 거의 남아가지를 않더라고요. 지금 사놓은 게임들은 거짐 안 하고 있어서 용량을 차지하지만 벤치마크 용도로 쓰고 있으니 말이 길어지니 바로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패키징은 간단합니다. 설명서와 보증서가 들어가 있지만 딱히 필요하진 않죠. 보증 스티커를 붙이고 설치를 시작해보죠. 일단 그래픽카드를 제거해주고 제일 밑에 있는 SSD 슬롯을 열어주고 장착한 후 이지클립으로 잠가준 뒤에 써멀패드 비닐을 떼주고 나사로 잠가주고 다시 글카를 장착해주면 끝이 납니다. 이제 컴퓨터를 켜고 SSD를 활성화해주고 난 후에 migration을 시작해봅니다. SK 마이그레이션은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SK 마이그레이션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뜰 겁니다. 마이그레이션 작업이 끝났으면 두 SSD 모두 첫 번째 슬롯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보드는 모두 4.0을 지원해주지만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동일한 슬롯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게임 로딩 시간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세 가지 게임에서는 역시나 P41이 좀 더 빠른 결과를 보여줬지만 포르자5와 오버워치에서는 P31이 좀 더 빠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왜지? 뭐 게임 실행하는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 P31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로도 테스트를 진행해 봐야 하는데 갖고 있는 게임이 몇 없다 보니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몇 개 더 구매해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나저나 만약에 하드디스크를 실행을 하면은 아마 2분은 넘게 걸릴 거예요. 그거는 좀 심하긴 하죠.
다음은 SSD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먼저 나래온 dirty 테스트를 했는데 P31은 1분 36초가 걸렸고 P41은 9분 27초가 걸렸습니다. 최대 온도는 각각 75도, 72도가 되었습니다. P31은 90% 구간에서 속도가 줄어들면서 throttling이 나고 P31은 80% 초반에서 throttling이 걸렸습니다. 대체적으로 속도는 나쁘지 않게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에서 진행했는데 둘 다 스펙 시트와 거의 유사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랜덤 단일 읽기 쓰기 속도도 거의 차이가 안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D는 일반 버전에서는 P41이 전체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오토에서도 마찬가지로 P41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Anvil's Storage Utility에서는 몇몇 구간에서는 P31이 점수가 높지만 대체적으로 P41 쪽 점수들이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이스마이 뭐라 읽어야 하는지 여튼 여기서도 다른 테스트들과 동일하게 P41이 좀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각각 복사 속도를 측정해 보았는데 더미 파일 용량은 190GB입니다. P41이 2분 안쪽으로 완료했고 P31은 약 2분 30초에서 완료했습니다. P41 같은 경우 C 드라이버로 잡고 사용할 때 쓰기 속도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현상이 있지만 다른 드라이버로 잡고 사용할 때는 또 정상적으로 쓰기 속도가 나옵니다. 그 이유는 여러 커뮤니티에서 찾아본 결과 SLC 캐시 복구가 상대적으로 느려서 나오는 현상이라고는 하는데 이건 펌웨어가 나올만 하는데도 아직까지 하이닉스 쪽에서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테스트들이 끝이 났습니다. 디램리스 SSD로도 테스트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현재 갖고 있지는 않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빠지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게임만 하셔도 디램리스 제품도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다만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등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DRAM이 있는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촬영하고 나서 데이터를 백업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데 앞에서 한 복사 테스트에서도 P41이 훨씬 빠르게 파일을 옮기시는 걸 보셨다시피 백업과 작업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가성비 있게 P31을 용량에 맞게 사자. P31이 3.0으로도 구동하기 때문에 온도도 올라가는 일이 없고 앞에서 테스트한 게임 로딩 시간에서도 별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컴퓨터 판매업체에서도 P31을 추천해주는 게 NVMe4.0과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무엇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하는 이유가 큽니다.
예전에 호환 이슈 때문에 말이 많았지만 지금은 펌웨어 추가를 해줘서 그 이후에는 별다른 이슈 없이 많은 분들이 잘 쓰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P31 리뷰였는데 많은 분들이 SSD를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렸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OtoK였고요. 다음에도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